오케이. 출발. 금동아 출발하자. 금동아. 금동이.
운동화 가자.
금동아 숙제했다. 가자 가자 가자.
운동화 가자. 금동.
금동군. 네 가자.
가자.
쩔쩔쩔쩔 가자.
다리가 떨어져.
<laughs>
가자. 뭐, 뭔 냄새 맡나? 가자. 수상한 그거 하네. 보트 타네.
어,
제트스키가 저 앞에, 저 앞에 타고 있네.
어, 쟤도 습기네.
수, 수상스키 탄다고 이 앞에 자리 다 마련해놨네.
했는데 오늘 인원은 없네.
어. 근데 저, 저 사람들 저녁겠지.
아니다.
다른 저 위에 팀들인가?
오늘은 없다.
아니, 여기, 여기 오는 거, 요거, 요거. 지금 오고 있잖아, 이거.
아닌, 아닌 같은데.
맞아.
그럴까?
어, 이거 봐봐. 되는 것 같다.
아니라.
아니다?
어.
어.
이 지나갈 뿐이지.
어.
지금 오늘 천막만 치놓고, 어, 응.
음, 내일 할라나? 날씨가 내일 엄청 좋으니까.
오늘도 할만은 했지.
그렇지. 날 삼십삼 도래, 내일.
응.
내일 저더러 한 삼, 사 도 더 넣어.
금동아, 배 타러 가자. 금동호, 잘 있을까? 내기.
어?
내기 하자.
뭐? 어, 아, 아, 없다 했지, 내가.
금동호, 물이 있다, 없다? 없어.
어.
과연 그럴까? 아따, 금계국도 끝났다. 금동아, 봐라, 물이 이래 있다니까. 치서 이래 들어올 수는 없어.
비가 아니고,
뭐, 이슬이든 뭐든 간에.
어, 비가 들이차서 그래. 비가 아니고, 이 물이 들이치서 그래.
어. 모르겠어. 저, 저기 보통이 아니, 어.
사례가 엄청 많네.
금동아, 이제 배 타러 가자.